한글을 대하는 방식에 대한 조금 더 열린 가능성을 발견했고,
무한한 디자인적 영감, 크리에이션의 영감이 이 안에 다 있더라.
아, 이게 한글이어서 이쁘다, 한글이어서 특이하다에 대한 게 아니라
한글을 이렇게 생각지 않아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, 형태적으로도 괜찮아.
진짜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 안에서 실현 가능한 부분으로 이렇게 사용될 수 있구나.
조금 더 변화무쌍한 한글로 좀 상상을 했으면 좋겠어요.
우리 한글만의 어떤 역동적인 에너지를 한국인이 갖고 있는 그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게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